Здравствуйте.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021년 12월 18일, 코로나 전쟁 1년 305일째가 되는 날, 토요일, 주말 공포. 아, 눈 온다. 눈 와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대중나이가 괜찮다. 예, 저 태양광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 네, 마운틴 봉화, 마운틴 봉화. 네, 여러분들은 지금, 네, This is Korea, This is Korea. UN Top City, UN Top City, UN 특별시 서울, SEOUL, 서울 봉화산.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십니다. 아휴, 화이트 크리스마스. 네, 오늘은 2021년 12월 18일 토요일, 이거는 코로나 전쟁 1년 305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아, 이제 금년 성탄절은 성대할 겁니다. 7년 대환란이 지나고 이제 코로나 전쟁이 이제 코로나 문제가 끝나고 이 눈 속에 다 파묻히고 내년에 2022년이 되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활짝 열릴 겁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우 추워. 어우, 달달달달 떨려갖고 얼마나 앙상합니까? 이 나쁜 사람들. 어휴 추워. 나쁜 사람들 그냥, 응? 나무를 다 저렇게 그냥.